네, 오늘 설교 말씀은 어, 개혁주의자로 유명한 마크 데버 목사님의 책 지상명령 바로 알기를 토대로 작성했습니다. 오늘 보통 오늘 본문은 어, 지상명령이라고 말을 합니다. 어, 지상명령이라는 것은 무엇일까요? 어, 성경에는 지상명령이란 말이 나오진 않습니다. 그런데 영어로는 그레이트 커미션, 그래가지고 가장 위대한 명령이다 라고 말을 하고, 한자로도 저도 최근까지 이 지상이라는 게 아, 예수님께서 땅, 땅에 주신 명령이구나, 그래서 지상명령이구나 라고 생각했는데, 그것이 아니라 이 지자가 가장 높을 지, 그리고 상이 윗상자에서 가장 높고도 높은 명령, 이것을 지상명령이라고 말을 합니다. 역사 속에서도 성도들은 이 지상명령에 대해서 가장 위대한 명령입니다, 가장 우리에게 가장 높은 명령입니다 라는 것을 정말 싫어하고 또 거부하는 사람이 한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누가 이처럼 지상명령, 가장 높고도 높은 명령을 내릴 수 있을까요? 아무나 그런 명령을 내릴 수는 없을 것입니다. 먼저 십팔 절은 이 명령을 내릴 수 있는 자에 대한 전제 조건에 대해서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법칙은 우리가 잘 알다시피 도덕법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영원한 복을 주시고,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지 아니하면 영원한 형벌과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된다. 이것을 도덕법, 법 중의 법이라고 말을 합니다. 최초의 인간인 아담은 이 법을 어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영원한 진노와 형벌 상태 가운데 들어서게 되었습니다. 반대로 예수님께서는 온전하게 하나도 흠이 없이 모든 하나님의 율법을 다 지키셨습니다. 아담에게 있어서는 그때 당시에 죄가 아직 있지 않았기 때문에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실과들을 마음껏 누리, 누리고 뿐만 아니라 저 눈에 보이는 동상 중앙에 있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만 먹지 말라는 단순한 명령이 도덕법이었다면 예수님 때는 조금 달랐죠. 아니, 많이 달랐죠. 죄가 들어왔기 때문에 수없이 많은 죄와, 죄와 더불어서 비례해서 수없이 많은 법들이 생겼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모든 법들을 다 지키셨습니다. 그런데 이 법을 모두 지키셨, 지키셨는데 하나님의 법은 절대로 변하지 않는데, 법을 지켰으면 영원한 생명이 약속되어야 하는데 인간들은 칼과 창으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 못 박고 죽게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도덕법은 절대로 인간의 지혜로, 인간의 칼로, 인간의 완력으로 바꿀 수 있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모든 도덕법을 지키신 예수님을 다시 죽음에서 살리셨습니다. 그리고 살리셨을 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부활은 다시 살아남 이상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모든 구원자로서의 사역을 승인하셨다, 인정하셨다, 또 권세를 주시겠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역할을 맡기시면서 동시에 그 역할에 수반되는 권세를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땅 가운데 구원자가 되셨을 뿐만 아니라 그 구원자로서 권세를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으로부터 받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부활을 통해서 이제 유대 땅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온 세계 그리고 하늘에 있는 권세를 가지신 구원자로서 하나님의 승인을 받게 되셨습니다. 이 권세를 가지시고 여러분들께서 만약에 이러한 하늘과 땅의 권세를 가지신다면 무엇을 하고 싶으신가요? 예수님께서는 이 엄청난 권세를 가지시고 이 지상명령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원문에는 주된 동사가 제자를 삼으라 라는 동사가 하나가 있고, 그리고 가서 세례를 베풀고 그리고 어, 가르쳐 지키게 하라 라는 그 제자 삼는 방법에 대한 분사가 등장을 합니다. 그리고 십구 절은 모든 민족이 제자가 되는 명령의 대상임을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선택받은 사람만, 특별히 유대인들만 구원받을 대상이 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민족이 일단 하나님의 권세를 가진 이 말씀을 들어야만 한다는 의무가 있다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신학적인 용어로 의무신앙이라고 말을 합니다. 어, 저희가 최근에 새언약에서 출판된 어, 스펄전과 하이퍼 칼비니즘의 이 의무신앙이 잘 다루고 있습니다. 하이퍼 칼비니스트들은 아니다, 선택받은 자만 구원받을 수 있다, 그리고 이 지상명령의 대상이 된다라고 말을 하지만, 그러나 이 주장은 예수님의 지상명령과 정반대로 대치가 되고 있습니다.
이사야서 사십구 장 육 절에 그가 이르시되 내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매우 쉬운 일이라. 내가 또 너를 이방의 빛으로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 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나님의 구원, 구원 계획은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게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땅 끝까지 이르러 이방의 빛을 비추는 것이 예수님의 명령이었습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서 삼 절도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을 것이다. 이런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하는 예수님의 비전은 예수님 당시에 갑자기 생겨난 것이 아니라 이미 구약 시대부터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자손인 예수님의 지상 명령에서 세계의 모든 족속과 민족을 대상으로 하는 이 비전이 재확인된 것입니다. 그럼 이 지상 명령은 누가 수행하는 것일까요? 이 명령을 이루시기 위해 예수님께서는 왕으로서 모든 권세를 지니시고 재림 때까지, 세상 끝날까지 누구와 함께 하시겠다고 말씀하셨죠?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그럼 질문입니다. 이 약속은 사도들만을 위한 약속인가요? 다시 말해서 여기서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으리라 하신 여기서의 너희는 당시에 예수님의 승천을 바라보고 있었던 사도들만을 지칭하는 명령인가요? 아닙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도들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재림하시기 훨씬 이전에 하늘로 다시 돌아갈 것을, 죽을 것을 이미 알고 계셨습니다. 그럼에도 예수님께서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라고 말씀하신 것은 이 약속이 당시의 사도들뿐만 아니라 세상 끝날까지 예수님께서 함께 하실 모든 성도들을 위한 명령이라는 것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도라는 첫 제자 그룹이 이 세상을 떠나갑니다. 그럼에도 여전히 예수님께서는 세상 끝날까지 모든 권세를 가지시고 모든 족속을 제자 삼는 명령을 이루시기 위해 다음 세대의 제자들과 함께 하십니다. 즉, 이 지상 명령은 일시적인 명령이 아니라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모든 지역 교회에게 주신 명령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이 놀라운 지상 명령을 받은 교회란 어떤 곳인가요? 교회란 첫째, 하나님의 참된 복음의 말씀, 즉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 되신다라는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곳이고 선포되어지는 곳이고, 따라서 말씀이 성도를 창조하는 곳이 교회입니다. 둘째로 그 선포되어진 말씀이 나의 말씀입니다라고 공적으로 고백하고 그 고백하는 예식인 성례를 시행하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즉 말씀이 성도를 창조했다면 성례는 그 창조된 성도를 세상과 구별시키는 작업을 합니다. 셋째로 바른 권징의 시행을 하는 곳이 교회입니다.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들었지만, 그리고 그 복음의 말씀을 듣고 이것이 나의 말씀이라고 교회 앞에 공개적으로 인정을 받았지만, 그러나 타락한 인간의 죄성으로 인해서, 그리고 세상을 살면서 경험하는 다양한 어려움들로 인해서 인간은 타락하기도 하고 넘어지기도 하고 믿음이 약해지기도 합니다. 그때 교회는 바른 권징을 통해서 넘어진 이들을 사랑으로 그리고 말씀으로 회복하는 것입니다. 자, 그럼 예수 그리스도의 생생한 복음이 선포되어지고 그 선포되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생생한 복음을 나의 것으로 받아들여지고 공인되며, 그리고 그 공인된 말씀을 가졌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죄인으로서 넘어지는 사람이 다시 일으켜지는 곳, 그곳이 어디입니까? 교회입니다. 즉 개인이 아니라 교회야말로 예수님께서 주신 지상 명령을 수행하도록 우리에게 주신 가장 보편적이고 일반적인 방편이라는 사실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적인 측면에서도 교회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사랑과 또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만나는 유일한 장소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측정할 수 있을까요? 자동차를 타면은 뭐 이렇게 주유를 하면은 다시 게이지가 오르기도 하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어떻게 측정할 수 있을까요? 오직 말씀을 사랑하는 정도만 가지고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을 측정할 수 있습니다. 다른 것으로는 측정할 수가 없습니다. 성경에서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중심으로 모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경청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상황상 십자가의 강도처럼 정말 불가능한 경우, 경우 한 케이스 정도를 제외하고서 모든 경우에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은 개인 한 사람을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그 복음을 듣는 그 개인과 그 개인이 속한 공동체를 구원하십니다. 예를 들어서 아담과 하와, 그리고 노아와 그의 가족들, 아브라함과 그의 가족들, 그리고 선지자들과 백성들, 왕과 백성들, 신약에서는 사도들과 교회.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일 대일이 아니라 공동체 가운데 교회를 통하여서 일하셨습니다. 따라서 택함받은 백성은 절대로 고립되어서 혼자서 신앙생활하는 것이 아니라 항상 공동체 가운데로 부름을 받습니다. 성령의 열매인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 모든 것들이 혼자서는 절대로 증명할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과 세상 사람들의 가장 큰 차이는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과 음성을 듣고 그 말씀 중심으로 모이고, 또 세상의 백성들은 그 말씀에 귀 기울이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말씀을 듣고 노아는 방주를 지었습니다. 말씀을 듣고 아브라함은 갈 바를 알지 못하고 길을 나섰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십계명을 순종함으로 말미암아 다른 이방의 나라들과 구별되는 삶을 살아야만 했습니다. 이처럼 말씀에 대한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을 향한 나의 사랑을 증명받을 수 있는 유일한 장소가 어디라고요? 교회입니다. 동시에 택함받은 백성은 교회에서 나의 사랑을 하나님께 증명받을 뿐만 아니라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증명받게 됩니다. 요한복음 십삼 장 일 절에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어떻게 사랑하셨죠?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예수님께서는 다른 사람이 아니라 교회로 모인 공동체를 끝까지 사랑하셨습니다.
또한 자신의 피로 교회를 구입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팔 절, 여러분은 자기를 위하여 또는 온 양떼를 위하여 삼가라. 성령이 그들 가운데 여러분을 감독자로 삼고 하나님이 자기 피로 사신 교회를 보살피게 하셨느니라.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입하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교회를 자기 자신과 동일하게 여기실 정도로 사랑하셨습니다. 사도행전 구 장 사 절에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라고 말씀하셨고, 에베소서 일 장 이십이 절에 더 직접적으로 교회는 그의 몸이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더 나아가 예수님께서는 예수님 혼자만 아이고 교회가 너무 예쁘다, 교회 너무 사랑스럽다 하신 것이 아니라 대외적으로도 이 교회가 나의 교회이며 나의 사랑을 받고 있으며 뿐만 아니라 나를 대표하여서 나타내고 있다라는 것을 알리시고 또 인정하시길 원하셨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오늘 이 지상명령 가운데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라고 말씀하셨으며 또 이 명령을 받아들여서 사도행전 가운데 사도들이 계속해서 강조하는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었다는 사실을 강조하는 것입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의 이름표를 달고서 교회가 있다라는 것을 인식시키기 위하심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교회라는 곳이 인간의 어떤 곳에 어떤 인간의 구성으로 소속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소속이라는 이름표를 달고서 모든 민족들이 예수님의 제자들, 그리고 그 이후에 모든 교회를 예수님과 동일시하기를 원하셨습니다. 앞서 살핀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특별하게 사도들에게만 예수님과 동일시되는, 대표되는 그런 능력을 주시고 그렇게 인식받기를 원하신 것이 아니라 사랑하는 교회, 자기의 피로 사신 몸된 교회에, 교회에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대표하는 권세를 주셨고, 그리고 마태복음 십육 장과 십팔 장에는 이 사실을 더욱더 실제적이고, 실제적으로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육 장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육 장입니다. 십육 장 십육 절.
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내가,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에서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함께요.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 아멘. 예수님께서는 이 마태복음 십육 장 가운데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참 맞다, 내 신앙 고백이 정말 옳다라고 공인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것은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신앙 고백을 공인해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 공인받은 베드로에게 이제 하늘을 대신해서 다른 사람들의 신앙 고백을 판단할 수 있고 또 교회에 속하고 교회에 속하지 못하는 천국의 열쇠를 주셨습니다. 즉 베드로와 사도들은 비록 불완전할지라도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참되게 고백하는 교회로 모일 때 예수님께 받은 권세로 말미암아 복음의 고백을 참되게 하는 사람과 거짓되게 하는 사람, 그리고 참된 신자와 거짓 신자를 구별하는 또 공인해주는 하늘의 권세를 가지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마태복음 십팔 장에서도 예수님께서 이 권세를 사도들에게만 준 것이 아니라 더 직접적으로 교회에게 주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스스로 나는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자처하면서도 다른 사람들 앞에서 뻔하게 죄를 반복해서 짓고 또 더 나아가서 회개하지 않을 때 교회는 그 사람을 책망하고 더 나아가 외부인처럼 불신자처럼 거짓 신자로 여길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교회는 매고 푸는 권세를 지녔습니다. 그래서 교회는 어떤 사람에 대해서 불신자처럼 여길 수도 있는 권세를 가진 것입니다. 예수님이 교회에 주신 이 교회의 권위라는 것은 엄청난 것입니다. 사도들만 가진 것이 아니라 어떤 공의회만 가진 것이 아니라 각 지역 교회가 독특하게 올바른 신앙 고백과 신자를 구별하고 또한 거짓된 신앙 고백과 거짓 신자를 구별할 수 있는 권세를 지닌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교회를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그리스도께서는 승천하시면서 성령을 교회에게 선물로 주셨습니다. 성령께서는 말씀을 통하여서 교회를 세우시고 예수님께서 명령하신 이 지상 명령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따라서 그 교회를 세우시고 그 교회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죽음을 이기시면서까지 가지신 이 지상 명령의 권세를 거부하고 끝까지 반대하는 사람은 누가 뭐래도 성령을 훼방하는 사람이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자는 용서받지 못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본적으로 교회는 인간의 구상으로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로 말미암아 생겨난 것이 이 교회입니다. 하나님만이 교회의 설립자가 되십니다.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통해서만 예배를 받으시고 그 받으신 예배를 통하여서 성도들에게 복을 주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라고 명하신 가장 중요한 일인 말씀 사역으로 교회를 세우는 일에는 무관심하면서 오히려 예수님께서 피 가운데 죽음 가운데 지상 명령을 주신 이 지상 명령을 실천하고 성령 안에서 말씀으로 교회를 세우는 사람이나 교회 공동체를 그건 하나님의 일이니까 네가 하지 마라. 그건 하나님의 일이니까 너가 주제넘게 나서지 말라 라고 말하는 사람은 이생과 내생 가운데 저주를 피할 수 없는 자입니다. 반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몸을 버려 생명 가운데 지상명령으로 주신 이 교회를 사랑하고 이 교회 가운데 말씀의 은혜를 누리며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에 순종하여 모인 성도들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통하여 놀라운 복을 주실 것입니다. 그러한 복이 저와 성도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